주님 평화. 네, 여기는 스리랑카 콜롬보입니다. 어제 많은 일이 있었어요. 어, 원래 아침 열한 시 비행기였습니다. 그래서 다들 일찍 왔죠. 아홉 시까지는 와야 돼서 일찍 왔는데, 어, 이 스리랑카 현지에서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, 어, <laughs> 새 비행기를 보내는 바람에 비행기 출발 시간이 저녁 일곱 시가 됐어요. 그래서, 어, 결국 여기 도착했을 때는 열한 시가 넘었고요. 그리고 짐을 빼는데 짐이 한 사십 분 동안 안 나와서 기다리다가 또 버스 타고 여기 지금 숙소에 오니까, 어, 열두 시가 넘어가더라고요. 한 시 가까이 돼서, 예, 간밤에 모기랑 사투를 벌이고, 예, 지금 거의 잠을 못 자고 아침을 맞이했는데 피로했지만 이렇게 지금 바다를 바라보고, 작년에 첫 숙소도 여기였거든요. 아, 저기 비행기 나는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비행기가 이렇게 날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그래서, 어, 기분 좋은 또 하루 성지순례의 첫 일정이 시작되려고 합니다. 어, 다행히 어제 여러 가지로, 여러 가지로 좀, 어, 혼선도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는데, 예, 이번에 순례하시는 분들 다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, 어, 뭐라 그럴까요? 그런 작은 것들에 연연하지 않고 어제 잘 마무리하고 오늘 새 시-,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어, 글쎄요. 작년에 스-, 성지순례를 왔을 때, 어, 뜻하지 않게 참 많은 좋은 경험들이 있었고 기억들이 있어서 올해도 사실 기대되는 것들이 많긴 하지만 그 기대보다도 저는 오늘 하루하루 주어지는 그 날들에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에 좀 더 마음을 둘까 합니다. 음, 그리고, 어, 함께 순례하시는 분들도 이 무엇보다도 고국에서 정말 수천 킬로 떨어진 이곳에 와서 좀 이 성지순례 기간만큼은 정말 주님 안에서 쉬고 또 새로운, 어, 마음과 또 신심과 또 하느님에 대한, 어, 생각을 가지고, 어, 기쁘게 돌아갈 수 있기를 또 기도합니다. 예, 오늘은 뭐 저도 특별히 다른 말씀을 드리진 않고요. 앞으로 이제 여정 중에 계속 이제 제가 호텔에서든 어디서든 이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쯤으로 저의 안부를 <laughs> 전해드리고, 구독자 여러분, 어, 올해 이런 것도 보시면 이번에 저희 순례 같이 하신 분들 중에 태반은 어, 제 영상을 통해서 <laughs> 어, 이 소식을 접해서 오신 분들이거든요. 책임감이 커요. 근데 어쨌든 어, 다음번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저랑 또 함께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. 저도 오늘 열심히 신자분들과 이 우리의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순례 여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 평화.